이제 달은 이월이지만 우리는 일월에 지금 살고 있습니다. 일월과 이월은 별 차이도 없는 것 같지만은 우리 이제 좋은 구정 명절 되시고 이제 새롭게 이 아침에 거룩한 제단을 쌓게 됐는데, 에, 설교는 목사님 잘 해주셨고 다른 분 권면 축사 다 많아서 어, 제가 할 수 있는 얘기는 한 가지입니다. 일 분이면 됩니다. 에, 꽃바구니, 여기 꽃바구니는 뭐 똑같은 여기 꽃 있죠? 꽃바구니. 여기 뭐가 들었는가 하면 꽃이 들었거든요. 근데 꽃이 들었을 때는 꽃이에요. 근데 어떤 선생님이 학생들한테 이게 뭐냐? 꽃바구니입니다. 그래? 그 다음에 쓰레기통에다가 쓰레기를 집어넣어. 이건 뭐냐? 쓰레기통입니다. 이렇게 됐어요. 오늘 혹시 여러분과 내가 어, 정치가들은 나라를 위해서 하는 게 정치고 일인데 참 좋은 일이죠. 저도 정치대학, 정치외교과를 공부했지만은 하나님 글로 안 보내주셔서 눈물을 머금고 이렇게 주의 종이 됐습니다만은, 정치는 우리는 배우면 안 되죠. 무슨 뜻이냐면 정치가들의 주 임무가 나라 위해서 하는 애국자 같은 정치를 해야 되는데, 정치가들의 주 임무가 싸우는 거예요. 우리가 그걸 본받을 수가 없고 그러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금년도 새로 아침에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것은, 꽃을 담으면 꽃바구니, 쓰레기 담으면 쓰레기 바구니가 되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이런 성회를 통해서 우리 종의 종 말씀을 통해서 우리 속에 오늘 또 담아가는 일이 무엇이냐. 성령을 담고 소망을 삼고 믿음을 삼고 소망을 담고.
아멘.
그래서 금년 한 해 동안은 우리 마음에 저 정치가들처럼 싸우는 거, 그런 거 하지 말고 쓰레기 같은 그런 바구니가 되지 말고 부디 이 아침 함께한 우리 사랑하는 신실한 남녀 종들이여, 어느 누가 봐도 우리를 갖다가 아, 꽃바구니야. 그것은 향기도 있지만 그것은 아름답기도 하지만 거룩한 제단 앞에도 바쳐지는 꽃이에요. 부디 격려사라기보다는 우리 함께 예를 지나갈 동안 꽃바구니 같은 아름다운 모습도 보여주시고 향기도 드러내주는, 한번 따라 하십시다. 나는 꽃바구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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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